자, 이제 마지막 단원으로 식물의 구조와 기능. 물론 이 식물의 구조와 기능에는 광합성과 호흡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광합성과 호흡은 세포학 분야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식물의 구조와 기능을 마지막 단원에 집어넣은 것은 방역직의 경우에 식물 구조 기능이 시험에 안 나오죠. 그래서 방역직만 준비한다면 집으로 돌아가셔도 되고, 어, 됐죠? 자, <clears throat> 이백육십이 쪽에 육백칠십팔 번 식물을 구성하는 육 대 원소로 옳은 것은, 그래서 다량원소 아홉 가지를 기억해야 되는데 순서는 관계없고요. 그래서 아홉 가지 다량원소가 촌, 스, 프, 카, 카, 마 이렇게 아홉 가지 다량원소. 예전에는 철도 다량원소로 포함시켰는데 지금 철은 미량원소에 해당이 되고, 그리고 여섯 가지 다량원소는 촌스프 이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물론 동물, 인체의 경우에는, 인체의 경우에는 오씨엔 카피, 이걸 이제 많은 수, 질량비 큰 순서대로 얘기한 거고, 이와 같이 동물과 식물이 다르다. 그래서 육백칠십팔 번의 답은 일 번이고, 육백칠십구 번이 조금 생각하기 어려울 수 있다. 수박에서 가장 많은 질량비를 차지하는 원소는 무엇인가? 수박에 가장 많은 물질은 뭐야? 물이죠. 그러니까 수박을 먹으면 오줌을 많이 싸는 거지. 수박을 먹으면 뇌하수체 후엽에서 에이디에이치를 적게 만들죠. 그지? 또 낚였어. 시상하부. 시상하부. 왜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 시상하부에서 만들어진다고 몇 번을 얘기해. 낚이면 안 된다니까. 어쨌건 어, 수박을 먹으면 에이디에이치가 적게 분비되어서 오줌을 많이 싼다. 어쨌건 물이 가장 많다. 그럼 물에, 물에, 물이 가장 많은데, 그럼 물의 분자식이 에이치 투오야. 그런데 수소는 질량수 일이고 산소는 질량수가 십육이죠. 이거 두 개 한다 해도 이거 더 크지. 그래서 산소. 이렇게 추론할 수 있어야 돼요. 육백팔십 번. 식물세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유세포는 세, 어, 유조직을 구성하는 그 유세포인데 생명활동이 왕성하고 세포벽이 얇죠. 이 차 벽이 있어 없어? 없어. 그리고 세포 분열이 막 일어나고, 어, 아니다. 미안. 그래서 성숙한 유세포는 성숙, 이미 지금 유조직을 구성하고 있으니까 분열 조직이 아니지, 영구 조직이지. 그러나 이 유세포가 다시 세포 분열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성숙한 유세포의 경우에는 성숙한 유세포는 생명활동이 활발하게, 활발하게 일어나서 그 생명활동 결과 만들어진 후형질이 풍부하다. 그래서 어, 커다란 유세포, 성숙한 유세포의 부피의 약 구십 퍼센트가 액포다. 이 번 이 차벽이 없어 유연한 지지기능을 하는 것은 후벽세포가 아니라 후각세포. 후각세포의 예는 봉선화 줄기, 셀러리 줄기 등을 들 수 있겠고, 그래서 이 번 후벽이 아니라 후각. 그래서 이 번 틀렸고, 자, 그 다음 어, 삼 번 물관부를 구성하는 세포는 죽어있고 체관부를 구성하는 세포는 살아있고 거꾸로 하고 있죠. 삼 번 틀렸고, 사 번 두꺼운 이 차벽이 있어 단단하며 성숙한 세포들은 대부분 죽어있다. 이것은 후막세포, 다른 말로 후벽세포라고 하죠. 아까 후각세포의 세포들은 대부분 성숙한 후에도 살아있지. 그지? 음. 그래서 후막세포 또는 후벽세포의 대표적인 게 배석세포, 소위 보강세포죠. 그리고 섬유도 있죠. 그래서 옳은 것은 답 일 번이고, 육백팔십일 번 방금 얘기했던 거 식물의 보강세포와 섬유세포가 속하는 조직은 후막조직, 다른 말로 후벽조직이라고 하고, 육백팔십이 번 식물의 영양기관은 다양하지만 세 가지 조직계로 구성된다. 표피조직계, 표피조직계를 구성하는 것은 표피, 그리고 뿌리털, 공변세포 등. 관다발 조직계는 물관, 체관, 나머지 기본 조직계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데 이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식물의 기관에 해당하는 뿌리줄기, 잎은 다 기관인데 이 기관에는 모두 세 조직계가 나타나죠. 그래서 식물은 어, 구조와 기능이 같은 세포들이 모여서 조직, 그리고 유사한 기능을 하는 조직들이 모여서 조직계, 그리고 서로 다른 조직계가 모여서 기관. 됐죠? 그래서 일 번 맞고, 이 번 표피, 뿌리털, 목본식물의 주피는 어, 표피, 목본식물의 경우에 나무가 자꾸 성장하다 보면 맨 바깥쪽 표피 세포들이 죽어서 떨어져 나가죠. 그래서 주피가 이제 채워, 그거를 대체하는데 이건 전부 표피 조직계에 포함이 되죠. 맞고. 삼 번 헛물관은 동반세포와 연결되어, 동반이라는 것은 동반하다. Companion, companion cell. 그래서 동반세포와 연결되어 원형질 연락선을 통해 이웃세포로 물질을 운반한다. 그 이웃세포라 함은 그러니까 헛물관이 아니라 체관 요소, 체관부를 구성하는 그 체관 세, 그 세포를 체관 요소라고 하는데, 체관 요소는 살아있어 죽어있어? 살아있어. 그런데 세포 소기관이 잘 발달되어 있지 않죠. 핵이 없어. 살아있지만. 그래서 동반세포가 핵이 있고 동반세포에서 물질 대사를 하고 필요한 물질들이 체관요소로 이동하는데 그 세포, 식물세포는 그 세포와 세포 사이에 직접 구멍이 뚫려 있어서 연결되죠. 그것을 원형질 연락사라고 하죠. 따라서 헛물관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체관 요소에 대한 얘기고.